올림픽은 각 대륙에서 모인 수천 명의 선수가 참가해 여름과 겨울 스포츠 경기를 하는 국제적인 대회이다. 이 년마다 하계 올림픽과 동계 올림픽이 번갈아 열리며 국제올림픽위원회가 감독한다. 오늘날의 올림픽은 기원전 팔 세기부터 서기 오 세기에 이르기까지 고대 그리스 올림피아에서 열렸던 고대 올림피아 경기에서 비롯되었다. 십구 세기 말에 쿠베르탱이 고대 올림피아 제전에서 영감을 얻어 근대 올림픽을 부활시켰다. 이를 위해서 쿠베르탱은 천팔백구십사 년에 아이오씨를 창설했으며 이 년 뒤인 천팔백구십육 년에 그리스 아테네에서 제일 회 올림픽이 열렸다. 이때부터 아이오씨는 올림픽 운동의 감독 기구가 되었으며 조직과 활동은 올림픽 헌장을 따른다. 이십 세기의 올림픽 운동이 발전함에 따라 아이오씨는 변화하는 세계의 사회 환경에 적응해야 했다. 이러한 변화의 예로는 얼음과 눈을 이용한 경기 종목을 다루는 동계올림픽, 장애인이 참여하는 패럴림픽, 스페셜 올림픽, 데플림픽, 열태 선수들이 참여하는 유스 올림픽 등을 들 수 있다. 그뿐만 아니라 아이오씨는 이십 세기에 변화하는 경제, 정치, 기술 환경에도 적응해야 했다. 그리하여 올림픽은 쿠베르탱이 기대했던 순수한 아마추어 정신에서 벗어나서 프로 선수도 참가할 수 있게 되었다. 올림픽은 점차 대중 매체의 중요성이 커짐에 따라 올림픽의 상업화와 기업 후원을 놓고도 논란이 생겨났다. 또한 올림픽을 치르며 발생한 보이콧, 도핑, 심판 매수, 테러와 같은 수많은 일들은 올림픽이 더욱 굳건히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 올림픽은 국제경기연맹, 국가올림픽위원회, 각 올림픽의 위원회로 구성된다. 의사결정기구인 아이오씨는 올림픽 개최 도시를 선정하며 각 올림픽 대회마다 열리는 올림픽 종목도 아이오씨에서 결정한다. 올림픽 경기 개최 도시는 경기 축하 의식이 올림픽 헌장에 부합하도록 조직하고 기금을 마련해야 한다. 올림픽 축하 행사로는 여러 의식과 상징을 들 수 있는데 올림픽 기나 성화가 그 예이다. 올림픽은 거의 모든 국가가 참여할 정도로 규모가 커졌다. 서른세 개의 종목과 약 사백 개의 세부 종목에서 만 삼천 명이 넘는 선수들이 겨루고 그중 각 종목별 일, 이, 삼 위는 각각 금 슬래시 은 슬래시 동메달을 수여받는다. 전 세계 언론에서 각각 사 년마다 열리는 올림픽 경기를 중계하기 때문에 이름 없는 선수가 개인적, 국가적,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와 더불어 올림픽 경기는 개최지와 개최국에게도 세계에 그 이름을 널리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된다.